형님들은 뭐 올라오고요? 저 한참 올라왔네요.
여기는 속리산 법주사 주차장입니다. 오늘은 유튜버이신 웅자와함께라면 형님하고 동반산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처음 하는 동반산행에 정신없어서 카메라 조작 미숙으로 인하여 슬로우 모드로 찍혔네요. 날씨가 아주 안 좋습니다. 비가 계속 내리고 있고요. 아마 하루 종일 비가 내릴 것 같네요.
폭포. 날씨가 엉망이다. 오늘은 모델이 있으니까 아주 좋네요.
안녕하세요, 웅자입니다. 제가 어디를 왔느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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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바람이 비가 몹시 내리는 속리산에 웅자가 왔습니다. 자, 오늘의 특별 댄스 출발합니다.
뭐 또 댄스 춘다고. 세조길 다 나와가지고 문장대하고 천왕봉 갈림길에 왔습니다. 폭포가 멋있다. 세심정이 저쪽에 있거든요. 왕이 다녀간 복천암.
복천암.
저런 꼭대기에 암자가 있네요.
박미강과 세조 임금은 무엇을 하사하셨을까요?
설명은 여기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복천암 극락수전에 무량수라는 편액을 친필로 써서 내렸다고 하고요. 보자, 복천암.
아유, 오는 날이 장난이라 어떻게 이거. <laughs> 올라가면 멋있을 거야 아마.
그러게요.
네,
감사합니다.
문장대 2.7km.
어디?
5.5 중에 2.7km 남았는데 이씨 다 왔는 거야.
어?
아, 지금 눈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5.5km 중에 2.7km 남았는데 이씨 반 왔다 그래야지.
거의 다 왔지 뭐.
다 왔다.
인사를 하신다.
반갑습니다. 산악캠퍼요 영원하라.
산행 시작 1시간 13분. 아, 이제 산길이 나오네요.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야,
그렇지, 액션을 하면서 와야지. 역시 액션.
레디 액션.
역시 일반인은 안 되겠네요. 아, 잘 올라온다.
오.
등력이 좋네.
자, 속리산으로 가자.
와, 눈이 지금 엄청 오거든요.
세기는 영상을 보고 노래 한 곡 뽑아보겠습니다.
노래를 한다. <laughs>
헐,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하늘나라 선녀님들이 송이 송이 하얀 송을 자꾸 자꾸 그립니다. 자꾸 자꾸 그랬어요. 눈의 여왕이요.
중사자암입니다. 사자바위. 강아지같이 생겼네요. 아, 멋있다. 쉼터에 도착했습니다.
아니 바람 안 분다고 해서 앉았더니 씨. 그러게.
아, 진짜 두꺼비가 똑같이 생겼네. 와.
눈이 있으니까 더 그래 보이네.
네.
그냥 아니야, 그렇게 쓰면 안 돼. 똑바로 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두 다리 펴. 더 올라와.
아, 여기 내리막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래서 딱 펴. 흔들리지 말고.
오르막이.
그렇지.
와, 눈보라가
아, 찍으려니까 끝났어요.
눈이 그치면 가야겠네.
조심하고 좀 준비하고 있어야 되겠네. 산에 오면 만날 수 있습니다. 산악 캠퍼. 또 만날 수 있는 한 가지, 웅자와 함께 라면! 아우!
야, 상고대 봐, 상고대.
야!
상고대 엄청나네. 아, 바람. 아, 어마어마하네.
자, 오,
눈보라가 그냥 새뽀얗습니다.
아름다운.
아,
야, 천천히 해봐요. 어?
문장대 정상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눈밭이다, 그냥 눈밭.
진짜 방향으로 계속해서 가자.
사진 찍어달라는데 안 찍어주고 도망가고 있네 지금. <laughs>
아, 더 많았어.
사진 찍어달라잖아요, 사진.
사진?
어야.
자, 이 칼바람에 너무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아, 얼굴이 아프네, 얼굴이. 얼굴이 아파서 목도리 하고 올라갑니다.
야, 그렇죠. 우리 산악캠퍼님도 못 올라갑니다.
자, 올라갑니다. 아, 문장대 정상입니다. 야, 형님들은 뭐 올라오고요? 저 혼자 올라왔네요. 아, 어마어마하다. 아, 상고대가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태. 상고대만 있고요. 아, 힘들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 조심히 내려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얼어 죽을 뻔했습니다. 아, 지금
자, 고생한 길로 한번
왔던 길로 다시 하산하고 있습니다. 아, 눈보라가 너무 심해가지고 조만본 갈 수가 없네요. 형님들 못 가겠다고 내려간답니다. 왔던 길로 원점 회귀합니다. 주차장 다 내려왔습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속리산 산행을 마쳤네요. 여기 웅자 형님과 함께 아주 즐거운 산행이었습니다.
반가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고 저희는 밥 먹으러 갈게요. 아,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밥 먹으러 갑시다.
그렇네. 다시 찍어야겠다. <laughs> 아, 푸짐하네.
<laughs> 우리 이제 점심 겸 저녁을 먹으러 갔습니다. 우와, 이 송현식당 어머니 밥상.